예, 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어저께 <laughs> 향기롭고 예쁜 우리 아이들, 예, 우리 고객님이 또 많이 찾아주셔서, 예, 난초맘이 좋은 시간을 또 보냈네요. 오늘은 몇 아이를 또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그 어저께 난초맘이 판매했던 우리 하와이스타는요, 예, 완판을 했고요. 어, 그래도 나름 애들 또 챙겨 오느라고 챙겨 왔는데 그러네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오늘은 요 아이, 예, 우리 네스트 핑크, 예, 요 아이 소개도 좀 시켜봅니다. 팔각분에 있는 아이가 한 아이가 딱 들어왔어요. 그래서 꽃대는 뭐 네 대씩 이렇게 물고 있는데, 예, 우리 팔각분에 있는 아이, 예, 요 아이도 8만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꽃망울이 요렇게 예쁘게 잡힌 우리 요 아이도, 예, 2만원에 소개합니다. 그리고 우리 크리스티다운이 꽃이 피었어요, 고객님. 예, 밥도 많고 한 우리 크리스티다운, 예, 3만원에 우리 고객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습니다. 크리스티다운 몇 아이 없어요, 지금 크리스티다운이. 예, 요 아이가 꽃대를 요렇게 예쁘게 물고 올라와서 난초맘이 또 3만원에 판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꽃은 세 송이 물었네요. 그리고 몇 개 남지 않은 우리 대명안도 15,000원에 소개시켜 드리고요. 레드돌도, 예, 15,000원에 소개시켜 봅니다. 그리고 우리 카틀레아 찜보라도, 예, 15,000원에 소개시켜 드리고, 지금 요 아이, 예, 오크리아나 세미알바, 예, 벌브 4개에 요 아마 꽃인 것 같은데, 예, 요 아이도 8만원에 소개를 시켜드리고, 요 아이는 아직 신화가 안 보이는데 옆에 나올 것 같은 <laughs> 요런 아이도, 예, 우리 세미알바, 예, 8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그리고 스프링 선세이션도, 예, 우리 고객님께 18,000원에 소개시켜 드리고요.
엔젤키스 특이 지금 한 3아이 정도 남아있네요. 예, 우리 엔젤키스 특 밥이 정말 많습니다. 요런 아이, 예, 8만원에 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카마디, 예, 뭐 향기를 말할 것 같으면 스프링 센세이션도 그렇고 엔젤키스도 그렇고 향기가 아주 좋은 아이들이죠. 예, 요렇게 꽃이 피는 우리 엔젤키스입니다. 그리고 우리 카마디는 예, 18,000원이고요. 예, 헤즐넛도 예, 고객님께 15,000원. 예, 그리고 힘에 예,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우리 999도 예, 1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금채석곡 노빌, 예, 밥이 뭐 그렇게 작진 않죠. 예, 요런 아이는 예, 4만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자일락 그린퍼스트가 이제 꽃대를 많이 물고 올라와요. 여기 있는 아이도 그렇고 여기 있는 아이도 그렇고 여기 뒤에도 그렇고요. 예, 우리 자일락 그린퍼스트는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몇 아이 없죠. 예, 우리 2만원 하는 예, 죽도석곡, 예, 2만원 하는 죽도석곡도 한 두세 아이 정도만 남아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워크리아나 엔젤, 예, 요 아이 제가 재입고를 했었는데, 예, 우리 엔젤은 뭐 이렇게 신화들이 다 이렇게 올라와요. 예, 워크리아나 엔젤 향이 좋은 아이죠. 예, 요 아이는 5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기가 많았던 우리 워크리아나 세이치, 예, 요 아이 향기가 너무 좋죠. 이 아이도 꽃도 예쁘고요. 네, 요 아이는 예, 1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도 지금 몇 개 안 남았네요. 우리 구미, 예, 우리 구미는 몽울이 있는 상태 아이들로 보낼 테니까 그렇게 아시고, 우리 구미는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뷰티 부켓, 예, 우리 뷰티 부켓은 꽃이 이렇게 아주 향기롭고 예쁜 아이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카나리요. 우리 카나리는 꽃대 다 있습니다. 요렇게, 예, 꽃대 다 물고 올라왔으니까, 아, 요 아이 꽃 하나 폈네요. 예, 실물 꽃이 하나 지금 피고 있네요. 요 아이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우리 죽도석곡, 예, 10,000원 하는 우리 죽도석곡은 언제나 인기가 많습니다.
요렇게 예, 예쁘게 꽃이 피죠. 꽃이 피면 아주 향기로운 우리 죽도석꽃 예, 15,000원에 만원에 소개시켜 드리고요. 우리 티아모골드도 이제 몇 아이 남지 않았네요. 예, 우리 티아모골드 밥이 많죠. 조금 꽃대가 늦게 올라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고객님. 예, 요렇게 밥이 많은 우리 티아모골드는 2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트롬니아요. 요런 아이는 어떤 색의 꽃이 필지 제가 잘 몰라요. 예, 한 두세 포트를 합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트롬니아는 예, 토기분에 이렇게 들어있는 트롬니아는 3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온시 가지도 많고 예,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는 우리 온시디움은 15,000원이고요. 제 입고한 우리 샤넬, 예, 우리 샤넬도 이렇게 좋습니다. 예, 18,000원이고요. 향기가 좋죠. 그리고 예, 콜마나라는 <clears throat> 지금 딱 두 아이 드릴 수 있네요. 우리 콜마나라 예, 3만원이고요. 황금 막실라리아 예, 요 아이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황금 막실라 밥이 많아요, 고객님. 제가 한번 빼볼게요. 이제 꽃이 이렇게 피고요. 몽오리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우리 황금 막실라리아는 이렇게 놓고 보여드려야 되겠다. 색도 아주 예쁘고요. 요렇습니다. 요런 아이 향기가 너무너무 좋은 아이죠. 네, 우리 황금 막셀라리아는 25,000원이고요. 엔시클리어가 어제 인기가 또 많아서 제가 많이 입고를 했는데 몇 아이 안 남았네요. 우리 엔시클리어 예, 요 아이 향이 너무 좋은 아이는 20,000원이고 로미오, 예, 로미오 꽃이 요렇게 피죠. 예, 아주 예쁘게 선명하게 피는 우리 로미오 많이 빠졌죠. 로미오도 25,000원이고요. 그리고 우리 줄리엣도 고객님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꽃대가 이렇게 무수히 많습니다. 이렇게 우리 줄리엣도 또 25,000원에 고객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빌리지 세프도 예, 요런 아이, 몽오리 요런 아이, 예, 우리 빌리지 세프 18,000원입니다.
아, 그리고 아까츠 긴장. 예, 우리 아까츠 긴장도 지금 많이 비었는데 우리 긴장도 밥이 많죠? 예, 다 꽃대예요. 이렇게. 우리 긴장도 25,000원에 판매합니다. 아, 그리고 렐리아 안셉스 원종은 이제 뭐 하나밖에 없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렐리아 안셉스 원종은 25,000원이고요. 화이트 브리달 6기가 있죠. 예, 우리 6기 15,000원에 모종 판매합니다. 흥부사 꽃이 요렇게 피는 우리 흥부사는 10,000원이고요. 그리고 우리 핑크레이디도 예, 고객님께 예, 핑크레이디 15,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우리 외석곡도 있죠. 예, 우리 외석곡은 난초맘이 3만원에 판매했었는데 요 아이 이번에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젠킨시 원종요. 예, 요 아이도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리고 요 아이가 있죠. 예. <laughs> 예, 예쁘죠? 아주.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우리 미라석꽃 같은 아이는 아직 꽃대를 안 물어서 난초맘이 좀 그런데 예, 원하시면 아주 저렴하게 드리는 걸로 예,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꽃대를 요렇게 많이 물은 오노모노요. 우리 오노모노 꽃이 요렇게 아주 선명하게 예쁘게 피는 향기로운 아이죠. 우리 오노모노는 딱 하나밖에 없는데 난초맘이 지난번에 7만원에 판매했어요. 예, 요 아이 꽃대가 지금 몇 대입니까? 하나, 둘, 셋. 오노모노가요. 어머, 꽃대가 이렇게 세 대씩 이렇게 무는 경우가 잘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그래도 똑같이 예, 꽃대 세 대 물은 우리 오노모노 예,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떤 아이가, 아이고, 이 아이가 잘 안 걸리네. 예. 아, 그리고 네스트 알바. 예, 네스트 알바 몽오리가 이렇게 많은 아이 있죠? 예, 세촉도 엄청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5만원에 판매하던 네스트 알바는 고객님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이 이렇게 피죠? 네스트 알바. 예, 이렇습니다.
그리고 아필름 파리시는요, 우리 파리시 꽃이 이렇게 얌전하게 이렇게 피는데 눈이 아유, 잘 안 보이. 예. 요 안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핍니다. 예. 요렇게요. 예. 요런 아이 아필름 파리시, 이 아이도 꽃대 3대 4대 다 물었어요. 요런 아이도 우리 고객님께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블랙티어섬 구경 좀 시켜드릴까요? 예, 이렇게 대품인 우리 블랙티어섬입니다. 꽃 많이 이렇게 달렸죠? 이 꽃은 뭐 몇 달이나 가니까, 예, 우리 블랙티어섬은 예, 난초맘 메인 모델이죠. <laughs> 요렇게 큽니다. 근사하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방콕 선셋, 예, 꽃이 요렇게 피죠. 아주 향기가 좋은 아이입니다. 몽우리로 드릴 거고요. 에리데스 홀레티아나 방콕 선셋, 요렇게 두 촉씩 요렇게 있어요. 한 촉이 아니고요. 나중에 보면 또 하나 더 올라올 수도 있을 것 같은 우리 방콕 선셋, 예, 5만원에 판매하는데요. 예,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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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는 두 포트 가능한 아이입니다. 예, 그렇게 오늘 고객님께 소개를 시켜드려 보네요. 예. 천천히 우리 고객님께 뭐 다른 아이도 많아요 지금. 예, 필요하시면 펜들럼 같은 아이는 꽃이 있으나 없으나, 지금 여기 펜들럼 보이죠? 예, 펜들럼도 이렇게 밥이 많은 아이는, 많아도 이런 아이는 5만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 아이가 이 아이도 지금 현재 꽃이 지금, 예, 파리시죠. 이 아이가 파리시인데 이 아이도 제가 참 저렴하게 드렸었는데, 예, 이 아이도 5만원에 드리도록 하고, 아, 식용석곡이 있어요. 예, 우리 식용석곡 요 아이, 예, 요런 아이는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조만간 또 우리 고객님께 좋은 아이들, 예, 예쁜 아이들, 또 우리 원종 아이들, 예, 요런 아이들을 천천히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예, 난초맘이 최선의 노력을 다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 호조 필요하신, 원종 호조 필요하신 분들은요, 따로 난초맘에게 문의해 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방송 <laughs> 짧게나마 우리 고객님께 몇 아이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아, 1륜이 있어요. 1륜도 우리 고객님께 2만원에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렇게 오늘 난초맘이 또, 예, 마지막으로 우리 연자석곡, 예, 연자석곡은 뭐 늘 그렇듯 2만원에 판매합니다. 우리 연자석곡도 몇 아이 안 남았어요. 예, 그러네요. 요렇게 오늘 우리 아이들을 난초맘의 식구들 또 소개를 시켜드리고, 아, 오늘 벌써 목요일이죠? 수요일이죠? 수요일이나? 아, 수요일이네. <laughs> 날짜 가는 것도 잘 모르겠어요, 요즘은. 아무튼 우리 또 고객님께서 주문하신 아이들, 예, 다 배송을 어제 했고요. 늦게 주문하신 분들은, 예, 오늘 배송하는 걸로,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항상 우리 고객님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요. 난초맘은 또 오늘 여기서 방송을 마치고 또 새로 입고되는 아이들과 함께, 예, 방송을 다시 또 시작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우리 고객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예, 이상 난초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